빵 샀는데 왜 기분이 안 좋아요?
어, 잠아.
아이고, 아까 기차스럽게 차놓고.
맛있는 있어요.
이리 나가봐야 있던가?
이렇게 가봐. 가봤어.
어디? 여기 아까 가봤던 장성장이잖아.
아, 맞네.
기자들 엄청 많대. 너 인터뷰해야 돼요.
지금 뭐 하는데, 지금?
기자들 취재하러 왔지, 계속.
왜 인터뷰를 그냥 지나가시는데.
잡아서 인터뷰해가지고, 악의적으로 편집해가지고, 손혜원 의원이 피결했다는 게 그런 식으로. 아침 되자마자 카메라가 와 있잖아. 좀 이따 가보자, 저기. 뭐, 이거. 여기가, 여기가 카페인가? 기왕 누나 보이간다, 저기. 아직도 사람 안 왔네. 나 이것 좀 받아갈라 그랬는데.
아, 간지러. 야, 나 뭐 안 갖고 온 거 아니지?
내가 안 하는 거죠.
아, 좀 뭔가 허전한 것 같아가지고. 이게 니 시기 때문에 그냥 빵 들고 있다가 안 먹어요.
가볍게 하나 먹어.
나 그거, 그거. 까베기 하나만 먹어요, 지금.
먹고 싶으니까.
락조. 열한 시에 밥 먹으면 되잖아, 그러면.
배는 안 고프지만.